네, 경북 도민방송 리포터 최윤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구의 조재구 남구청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바쁘신 일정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정말 시간이 빨리 흘러가는 것 같아요. 그동안 지난 임기를 되돌아보시면은 아주 많은 성과를 가지고 계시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성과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이제 민선 7기 25대 남구청장으로 취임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3년 반이란 시간이 흘러버렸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 남구는 이 재정 여건이 전국에서 가장 열악하고 또 노후된 주거 환경과 인프라 부족으로 인구는 계속 지금 줄어들고 있고 활기도 많이 잃었는데, 제가 취임을 한 후에 지금은 활기차고 아주 역동적으로 이 도시가 사실 탈바꿈하고 있는 지난 임기 동안 제가 이 해넘이 전망대 조성으로 주변 상권을 살렸고, 또 호국 문화 확산을 위해서 낙동강 승전기념관에 VR 체험장 이 교육장을 조성도 하고, 또 3전 4기 도전 끝에 평생학습도시 교육부가 주관하는 선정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전국의 최초로 무장애 주택 건립과 또 실내 스크린파크 골프장 조성했고, 또 대구 최초의 이 우리 키즈 스포츠 체험시설 조성 등 또 주민들의 생활과 밀접한 이 다양한 분야에서 눈부신 성과를 좀 크게 거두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또한 이 주택 정비 사업에 우리 TF팀을 구성을 해서 행정 절차를 아주 간소화하게 해서 지금 남구의 한 1만여 세대의 이 재개발, 재건축 인허가를 통해서 낙후된 주거환경을 정비를 했고, 또 대구 시민과 남구 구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대구 이 캠프워커 활주로와 헬기장 이 부지 반환 최종 승인을 받아서 대구 대포 도서관 건립과 3차 순환도로 완전 개통을 위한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3년 반 동안 이렇게나 많은 성과를 이뤄내셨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바쁘게 뛰셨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작년 2월 18일 정말 예기치 못한 또 코로나 사태가 있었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서 대통령이 또 직접 남구청을 방문하기도 했었었고요. 정말 많은 위기가 있었는데 그 코로나 사태를 어떻게 극복을 하셨습니까?
네, 작년 2월 18일이죠.
네.
우리 예상치 못했던 우리 신천지발 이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우리 남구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이 확진자와 또 자가격리자가 발생해서 완전 전쟁터 같은 그렇게 큰 어려움과 위기를 겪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래서 저는 이 사태의 심각성을 그 당시에 바로 인지를 하고 남구보건소의 현장 지휘소격인 이 남구 재난안전대책본부를 설치를 하고 또 본부를 중심으로 꼭 필요한 민원 행정 인력 외에는 모든 행정을 코로나19 대응 체제로 완전 전환을 시켰습니다, 제가. 그래서 그와 더불어서 우리가 민과 관 또 군이 합동으로 구성된 남구 특별 방역단을 출범을 시켜가지고 지속적인 방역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심리적 불안 해소에도 최선을 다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매일 아침 자고 나면은 확진자가 전국에서 60%가 우리 남구에서 쏟아지는, 사실 자가격리자가 한때는 한 3,800명 정도 됐었는데, 보건소에는 응급구조 차량이 사실 부족한 유례 없는 재난 상황에서도 공무원들은 자신들보다도 주민들을 먼저 생각하는 높은 사명감과 또 희생정신으로 해서 구청에 있는 행정 차량과 또 본인들의 자가용으로 이 유증상자 환자들을 수송하기 위해서 보건소와 또 각 가정을 드나들었고, 또 자가격리 전담 공무원들은 밤낮 없이 생필품을 전달하는 등 또 현장이 사실 매뉴얼이라는 그런 생각으로 과감한 현장 대응을 한 결과에 지금 확진자가 점점 줄어들었다가 그 당시 전국에서 가장 빠른 시일 내에 39일 만에 우리가 확진자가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던 그런 한동안 한 140일 동안 우리가 환자가 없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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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방역 성과를 크게 거두게 되었다는 말씀드리고, 우리 남구가 대한민국이 혼란 속에 빠진 그 급박한 위기 상황을 잘 극복하고 또 전국으로 이 사실 전염병 확산을 막는 이 그런 공을 인정받아서 지금은 사실 K방역의 롤모델 도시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네. 네. 음. 음. 아, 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특히 또 남구에는 재개발, 재건축에 관련된 소식을 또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진행 상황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우리 남구의 침체된 우리 지역 경제와 또 열악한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서 이 재개발 재건축을 제가 공약 제1순위로 정하고 지금까지 강력하게 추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 정비 사업에는 이 TF팀을 운영을 해서 원스톱으로 행정 절차로서 이 사업 기간을 대폭 우리가 단축을 해서 또 사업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해서 약 한 9천여 세대의 재개발 재건축 이 인허가로 낙후된 이 주거 환경을 정비를 지금 했고, 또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인구 유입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서 2023년까지 대략 한 제 생각입니다. 한 2만 명 이상의 인구 유입이 있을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우리 남구에는 총 한 33개소에서 정비사업이 활발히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그 중에 한 5개소에 3,400여 세대가 지금 건축 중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내년에는 6개소에 한 6,200세대가 분양이 들어갈 예정에 있습니다.
아, 네. 또 그에 못지않게 미군 부대 부지 반환과 또 3차 순환도로 완전 개통에 대한 이런 내용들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참 우리가 남구에는 미군 부대가 캠프 워커, 캠프 헬리, 캠프 조지 미군 부대 세 곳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난 10일 날 100년 만에 우리가 미군 부대 담장이 허물어졌지만은 대구시 3차 순환도로가 개통된 지가 벌써 23년이 지났습니다.
네.
그래서 긴 세월 동안 우리 미군 부대 캠프 워커 부지 내에 1.4km가 막혀 있어서 대구 시민들과 또 남구 주민들이 극심한 이 교통 혼잡은 물론이고 또 재산권에 큰 피해를 받으면서 우리 주민들이 큰 사실 힘든 시기를 보내왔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저는 지금은 이 전역 한 분입니다.
네.
전 사령관, 미군 부대 블랑코 대우기지 사령관과 한 라인을 제가 구축을 해서 좀 미군 부대 이전을 위한 3만 2천 명 우리 지역 주민들의 서명을 받는 등 국방부에 제가 적극적으로 건의를 한 결과 지난해 12월에 3차 순환도로 개통을 위한 캠프워커 H805 헬기장 이 부지와 또 활주로, 그래서 반환 최종 승인이라는 큰 성과를 거두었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번 이 캠프워커 반환으로 인해서 대구 대표 도서관을 짓게 되고 또 3차 순환도로 완전 개통에 탄력을 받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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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또 이 남구 하면은 많은 분들이 또 사랑하는 앞산이 있고, 그리고 또 남구에서는 다양한 관광 사업들이 지금 계속해서 추진이 되고 있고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앞으로의 계획과 또 그동안의 성과에 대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대구 남구에는 2021년 한국관광공사에서 추천을 한 여름 비대면 안심관광지 25선에 선정이 된 대구의 허파 역할을 하죠.
네.
앞산이 이렇게 앞산공원을 선정이 됐는데 지난해 여름 이 앞산 관광명소화 사업의 일환으로서 앞산 이 서쪽 편에 있는 앞산 팔레트 공원에 이 사업비 14억 5천만 원의 이 저렴한 예산으로 도심 전경과 저녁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이 해넘이 전망대를 보셨는지 모르지만 저렇게 조성이 됐습니다.
네. 네네. 네.
이 앞산 해넘이 전망대는 현재 대구의 새로운 이 hot place로서 많은 이 외지인들이 찾아와서 만성적인 주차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팔레트 공원 일부를 지금 스마트 공영 주차장과 92대의 주차를 할 수 있는 이 그런 주차장과 또 경관 분수를 품은 명품 공원을 지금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조성 중에 있고, 앞산 순환도로 이 건너편 고랑골에는 3대가 함께하는 이 명품 캠핑장과 또 반려동물 놀이터를 조성을 하고 있고, 또 팔레트 공원과 연결하는 이 보행 육고인 일명 하늘다리입니다.
네. 아.
하늘다리 사랑의 오작교라는 게 지금 건설되고, 이 일대 전체가 완전 이 관광 레포츠의 새로운 메카로 탈바꿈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 앞산에서 이 동편 쪽에 보면은 이 강당골이 있습니다.
네. 네.
강당골 구민운동장이 있고, 그 옆에 바로 이제 그 파크 골프장, 테니스장이 있는데, 지난 11월 달에 이 자연 친화적인 남구 국제 스포츠 클라이밍장을 개장을 해서 많은 이 동호인들이 현재 찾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이 일대는 우리 국민체육센터와 또 국민체육광장, 또 파크 골프장, 그리고 테니스장과 더불어서 뛰어난 우리 접근성과 안전성을 바탕으로 해서 앞산을 찾는 이 등산객뿐만 아니라 수많은 스포츠 동호인들이 찾는 이 종합 스포츠타운이 될 것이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 관광 분야에서도 현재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를 해서 앞산공원에 총 221억 원을 들여서 생태관광 모노레일, 또 짚라인, 집코스트, 생태숲 조성을 지금 추진을 하고, 대명동 일대에 우리 중국 두사충 이 스토리텔링을 바탕으로 이 조형물을 제작을 해서 지역의 문화자산인 대명동이라는 이 명칭에 대한 새로운 또 이해로 지역에 대한 주민들의 자긍심을 고취할 예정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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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이런 사업들과 대구시에서 추진 중인 앞산 관광명소화 사업을 연계를 해서 지금 앞산 정상에 가면은 앞산 전망대도 다시 지금 확장 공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헬기로 지금 그 장비를 다 옮겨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대외적으로 좀 인지도를 높여서 남구를 우리가 체류형 관광지로 육성해 나갈 예정에 있습니다.
음. 예, 앞으로 이 앞산과 또 이 남구가 얼마나 살기 좋은 곳이 되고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올지 벌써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 구청장님께서는 복지와 교육 방향으로도 많은 관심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남구의 복지와 교육에 대한 계획 방향에 대해서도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달성군 교육지원청 이전 후적지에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복지거점센터를 설립을 해서 주민들을 위한 복지 문화공간 조성을 통해서 변화하는 우리 주민 욕구 및 메가 선용에 기여하게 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고, 행정과 보건, 의료, 자문기관 등 민과 관 또 협력체계 구축을 통해서 지역 장애인들에게 포괄적이고 또 통합적인 사회복지 서비스를 제공하는 우리 지역사회 통합 돌봄 선도 사업을 추진을 해서 지역사회 구성원들이 소외계층을 좀 함께 우리가 보듬어 나가는 이 책임의식을 좀 함양을 하고 또 모두가 행복한 이 공동체를 막 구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남구는 지난해에 네 번의 도전 끝에 사실 평생학습도시로 지금 지정이 되었는데 지역 주민들에게 보다 많은 좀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또 평생학습을 통한 이 국민들과 또 도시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추진력을 얻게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또한 이 평생학습관 또 대명 이천 도서관에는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개발을 운영하고 또 노령 인구를 위한 또 예절대학과 또 문화대학, 어린이를 위한 이 꿈자람 교육 네트워크 사업, 또 성인들을 위한 앞산의 숲속에서 휴 인문학 콘서트 등을 통해서 주민들의 높은 학습 기대 가치에 부응하고 또 남구의 문화 교육 수준을 높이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 우리가 남녀노소 누구나 꿈을 펼치는 미래 교육도시 조성을 위해서 다양한 우리 콘텐츠를 개발하고 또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해서 언택트 방식을 통한 우리 지역 내 학습 네트워크를 강화해 나가겠다는 말씀입니다.
음. 음. 네. 네. 자, 마지막으로 남구 구민분들에게 혹시 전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우리 지난해와 올해 우리 남구는 예상치 못한 이 신천지발 코로나19 사태와 확산으로 인해서 기존에 계획된 사업에 많은 차질을 빚고 또 어려움을 겪고 있었지만은 남구의 이 재난안전대책본부 중심으로 해서 선제적이고 또 신속한 대응을 통해서 코로나19 확산 이 방역 업무에 임하였고, 또 그와 더불어서 현안 업무에 있어서도 열과 성을 다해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 민선 7기 이 남은 반년 동안 새로운 사업을 만들기보다는 우리 지역 주민들과의 약속인 이 공약 사업들을 제가 꼼꼼하게 챙기고 잘 마무리해서 코로나로 힘든 시기를 이겨낸 우리 남구 주민들에게 조금이나마 보답을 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